반지 반짝거리는 거 보소. 와우. 아, 이쁘다. 샤르나 변신 없어졌다. 아, 왜? 아, 왜? 오씨, 너무하네. 이렇게 패키지 판매 품목이 나왔습니다. 아, 어떡하지? 과금이 너무 센 거 아닌가 라고 고민하시는데, 캐시하고 포인트가 있습니다. 캐시를 결제했을 때 나오는 게 포인트예요. 여기는 포인트입니다. C라고 적혀있는 게 캐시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캐시일 겁니다. 내가 과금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 내가 무과금인데, 내가 소과금인데 얼만큼 해야 되느냐가 관건일 거예요. 리사모에 저기 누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걸 이게 더 낫겠다 싶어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더 낫겠다 싶어서. 일단 진주 상자는 필요 없습니다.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런 거. 여기 있는 것 중에 가장 필요한 거는 이제 드상이 상시 판매된다는 겁니다. 한정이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상시예요. 요게 좀 더 싸죠. 오만 원에 오십팔 개. 그거를 체크해야 됩니다. 다른 캐시와 똑같이 상시 판매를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내가 이번 리마스터를 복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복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걸 결제해야 될지, 내가 어떤 건 걸러야 될지 그게 궁금할 겁니다. 티셔츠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원래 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지금 진 데스나이트 패키지야. 근데 진 데스나이트 패키지가 사람들이 잘못 나왔다, 뭐 엉망이다 라고 얘기하신 분들 굉장히 지금 현재 많죠. 근데 저는 생각이 달라요. 그 이유에 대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가 직접 봐볼게요. 우리가 엔샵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진 데스나이트 패키지일 겁니다. 요거 기사단의 패키지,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관건인데 이게 약한 게 아니에요. 싼 거잖아. 오만 원이잖아. 사만 구천오백 원이면 오만 원짜리야. 근데 여러분들 이게 에이 구데기다, 육검에 사세밖에 안 주네. 여러분들 기사단 인장만 있으면 돼. 아니, 기사단 주화만 있으면 돼. 사냥하면 나와. 단지 이제 아이템을 안 준다는 것 때문에 열받는 건데, 구검, 육검에 사셋만 줘도 사냥이 돼. 복귀하시는 분들은. 군토까지 가는데 육검에 사시, 육검에 사셋이면 훌륭해. 진 기사단의 변신 반지가 뭐냐면 여러분들 변신 주문서가 필요 없이 팔십 공속이야. 데스나이트 세트를 안 사도 돼. 진 데스나이트 패키지의 팩트는 뭐냐면 반지와 할인권과 액세서리 백 퍼센트 할인 금액이야. 백 퍼센트 할인권이라는 거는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거야. 일단은 오십구 레벨, 칠십 레벨, 팔, 육십, 칠십육 레벨, 팔십일 레벨 할인권이야. 거기에 티셔츠, 오티, 스내퍼, 이게 축, 이게 그냥 사반지일 거야. 축은 아닐 거야. 그 다음에 룸티스. 전체적으로 이게 오만 원짜리 진패 치고는 굉장히 혜자템인 거야. 진 데스나이트 패키지가 오만 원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번이 최초야. 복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것만 결제해도 사냥이 돼. 육검에 사셋이면 어때? 초보존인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사단의 변신 반지가 피에스에스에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야. 저번 리마스터에는 등록이 안 돼가지고 우리가 일일이 클릭했어. 피에스에스에 등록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군토까지 그냥 이거 끼고 변신 주문서 없이 사냥할 수 있다는 얘기야. 무려 사 개월을 쓸 수, 사 개월을. 군토까지 금방 간다는 얘기야. 팔십일 도 가고 팔십이 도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이거 끼면 지금 혈맹 버프를 하잖아. 팔십사 리까지. 기사단의 패키지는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어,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나머지 요거 기간제로 한정 판매. 그 아이나사도 사라지는 축복 소모율이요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드상을 사먹게 하고 싶은데 유저들이 반발이 심하니까 축복 소모율을 확 늘려버렸어요. 레벨에 따라 늘려버렸어요. 레벨에 따라서. 결론은 뭐냐면 여러분들 엔씨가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세 시간 네 시간 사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거예요. 대신에 이제 게임을 더 오래 하는 사람들이 문제지. 요거 굉장히 좋은 거죠. 요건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계정비 플러스 드상이 백오십 개입니다. 드상 열한 개에 만 원이야. 드상 정액제가 아니야. 이거는 한정 판매야. 지금 현재 이렇게 써라. 두 달 동안은 큐브 삼십 개를 주는데 큐브 하나 깔 때마다 드상을 다섯 개 주면 삼, 오십오, 백오십 개야. 근데 두 번 결제할 수 있어. 그러니까 결론은 팔만 원이 아니라 십일만 원 결제. 현금 십일만 원을 결제하면 토탈 삼백 개를 받고 시작하는 거야. 게임 뭐 이십사 시간 하시는 분들은 뭐 미쳐버리는 거지 이제. 드상에 헥헥거리는 거지. 뭐 화려하게 많이 나왔는데 이거 좋아. 이거 여러분들 포인트입니다. 이게 많은, 많은 거예요. 어, 이제는 포인트로, 아니면 여러분들 포인트로 엘릭서 사야죠. 엘릭서. 퓨어 엘릭서. 퓨어 엘릭서 천오백 포인트에 사, 팔아요. 포인트 모아서 이제 엘릭서 작업하시는 분들. 이제 엘릭서를 돈 주고 사신 분들은 이제 머리 아프지. 이렇게 결론은 M포인트로 오십만 원씩 채우라 이거야. 오십만 원이면, 어, 한 달에 엘릭서 두 개, 세 개씩. 어, 퓨어 엘릭서 세 개씩. 만약에 여러분들 그 펌플 카드까지 결제해서 여기다가 찍어버리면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은데요. 어, 결론은 엘릭서에 모든 리니지 유저분들이 돈만 있으면 엘릭서를 다 할 수 있다. 뭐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판도라의 큐브, 요거는 이제 젤드입 하는 거고, 우리 옛날에 그 젤드입 큐브 있잖아요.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 오만 원에 귀걸이 두 개, 스물두 개 사, 요거, 요거 사시는 분 없겠죠. 구섭 하시는 분들은 펌플 카드를 사는 게 싸요. 펌플 카드 십육만 오천 원이면 축 오 반지 확정입니다. 축 오 푸기 확정이에요. 이제 신섭 하시는 분들이 이제 요걸 지르겠죠. 리마스터 업데이트. 업데이트예요. 삼월 이십칠일 업데이트예요. 다 읽어봤겠지만 뭐 해상도 바뀌고 옛도 바뀌고 다 알아요. 근데 이게 팩트입니다. 팔십 레벨 이상 변신 후 삼 단 가속입니다. 진주 필요 없어요. 팔십 렙 찍으면 돼요. 팔십 레벨 이상 변신 후 삼 단 가속이 뭐냐면 팔십 레벨 이하이신 분들은 뛰어, 뛰, 뛰는 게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일부 콘텐츠가 이미 종료됐다는 거는 여러분들 사냥터인데 굉장한 사냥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에바의 한국 사라졌고요. 로서스섬, 해적섬, 황혼산맥, 베이모스, 실베리아, 침묵의 동굴, 상아탑 야이진영, 네루파 동굴, 냉한의 던전, 파프리온 둥지가 다 사라졌습니다. 리니지 월드 내 몬스터가 리워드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리워드가 이렇게 몬스터 리워드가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플레이 서포트 이거는 뭐 자동 사냥입니다. 아인 축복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아인 축복 수치도 저번에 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다 뭐 충전 수치부터서 이엑스피 아이템 획득률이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게 아이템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잡템이 잘 나온다. 아대는 똑같습니다. 어, 사 단계까지 드상 정액제가 현재 안 나왔습니다. 근데 차후에 용, 용옥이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엔씨가 업데이트를 한번 할 겁니다. 그리고 아이나사드 이 단계부터 단계별 추가 혜택이 드러, 드래곤의 축복이 적용됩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어, 아이템 아데나 획득 백 퍼센트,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피씨방 버프가 기존 이엑스피 사십 퍼센트에서 축복 소모율 십 퍼센트로 바뀝니다. 엄청난 거예요.
드상이 덜 소모되는 겁니다. 어, 마법 인형에 대한 축복 소모율이 좀 바뀌었습니다. 자이언트 축복 소모, 그 다음에 축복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머미 인형 팔 퍼센트, 데스나이트 인형 십 퍼센트, 안타라스 십 퍼센트입니다. 데스나이트 인형 가격이 오르겠죠. 이제는 사냥할 때 축복 소모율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축복 소모율이 없을 때 사냥을 했을 때 일, 이 사라진다고 그러면 축복 소모율이 높으면 일밖에 안 달겠죠. 드상을 만약에 우리가 천을 준다, 충전을 했다 쳤을 때 사냥을 할 때 기존에는 두 시간밖에 못했던 거에 이제 축복 소모율이 높아질수록 뭐 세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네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휘장 문장도 축복 소모율이 바뀌었습니다. 오짜리가 오 퍼센트, 육짜리가 십 퍼센트, 칠짜리가 십오 퍼센트. 이건 캐시를 하라는 얘기죠. 수련 던전 뭐 초보전으로 바뀐 건 다 알고 계실 거고, 버림받은 자들의 땅 요것도 다 알고 계시죠. 상아탑이 리뉴얼 됐습니다. 사 층, 오 층만 존재하고요. 계정당 일 일 두 시간입니다. 원래 한 시간이었죠. 피씨방 상아탑처럼 두 시간이 됩니다. 이제는. 그 다음 컴백존 팔십 레벨 이상만 입장 가능합니다. 이제 칠십오 레, 팔십 레벨 미만은 이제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피씨방 상아탑이 없어졌으니까 타락이 없어졌겠죠. 데몬은 그대로 있는데 타락이 없어졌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투바 오크 은신처 새로운 사냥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스나이트 출연 지역 오만 이제 글루디언 오 층, 육 층, 칠 층에서 됐는데 이제 칠 층에서만 나오고, 저 보스 몬스터 출연 확률이 증가합니다. 보스가 잘 나온다고 하래요. 이제 뭐 데몬도 잘 나오고, 뭐 데스나이트도 잘 나오고, 정령의 무덤, 뭐 맘모킹, 정령의 감시자가 잘 뜨는 거고, 네크로맨서, 데스나이트, 용계 드레이그나 제로스, 그 다음 풍령의 동지 마미노, 피닉스, 이프리트, 큰발의 마요, 용의 마크모 이제 보스가 평상시보다, 평상시보다 더 자주 뜬다, 출연 확률이 증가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생일 케이크 이게 바뀌었는데 이제 기존에는 전체 레벨이었는데 팔십 레벨 이상만 생일 케이크 이제 되는 것 같고, 축복 버프 되는 것 같고, 어, 생일 축복 축하 선물도 바뀌는 것 같은데, 이거 생일은 이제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하는 겁니다. 생일 케이크 처치하시면 이제 그 주잖아요. 이제 기존 데미지 감소 삼이었는데 오로 바뀌고, 기존 이엑스피가 오에서 십으로 바뀌는데 이건 어차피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글루디오 연구실 아덴이 안 나옵니다. 일반 몬스터 잡으면 아덴이 이제 자동으로 들어왔는데 아덴이 안 나오고, 이제 최종 보스. 최종 보스 마지막 난이도를 깨시면 전리품 상자가 들어오는데 이 전리품 상자 안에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몬스터 잡으면서 아덴을 먹었는데 이제 마지막 걸 잡으면 준다 이거죠. 엘릭서 최대 순가 변경됩니다. 기존의 여섯 개에서 열 개로 일부 아이템 능력치가 상향됩니다. 뭐 일본도는 단검으로 바뀌었고 붉은 기사의 검은 엄청나게 좋게 바뀌었죠. 사우랍의 장검은 여러분들 비손상으로 바뀌었고요. 크로스보우나 장궁 뭐 다 보여드렸죠. 일부 레어템 아이템 능력이 변경되었습니다. 뭐 커츠의 검 같은 경우는 슈타가 올라왔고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터지는 확률과 데미지가 증가됐습니다. 데빌검도 똑같습니다. 지휘관의 투개 같은 경우는 마방이 올랐고, 뭐 격분의 장갑 같은 경우 요정이 착용 가능하고 이제 거기에 플러스 알파 명중이 더 올라가고, 반역자의 방패 같은 경우는 스턴 확률인가요? 그게 뭐 된 것 같고, 모미러드 왕관은 추타가 늘었죠. 시어의 심한 나머지 쭉 보시면 사이아 목걸이, 현자 이거는 이제 적중 명중이 붙었습니다. 에이전, 에이션트 자이언트 반지 같은 경우는 벨트인데 무게 게이지 천이, 천이 붙었죠. 원래 무게 게이지가 없었는데. 도감, 축회, 보상 뭐 플러스 알파 더 된 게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도감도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도감은 이제 인장을 줬죠. 근데 이제 드상을 매겨서 재료로 해서 드상을 줍니다. 최고급 드상을 주면 그 보상 아이템으로 드상을 줍니다.
황당한 얘기죠. 뭐 드래곤의 진주 설정이 변경되며 자파상 엔피씨가 목록에 팔아요. 육천삼백 원에 판매합니다. 엔피씨 상인을 통해 판매되는 소모품 아이템 가격이 변경됩니다. 소모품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물약부터 변좀 다 올랐습니다. 아, 순간이동 주문서까지 소폭 올랐어요. 소폭. 아이나 충전 이벤트, 출석 체크 이벤트 드상 줍니다. 드상. 이번에 출석 이벤트는 피씨방을 가셔야 됩니다. 이번 수렵 이벤트도 피씨방을 가셔야 됩니다. 엘릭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완제로. 음, 이번에 피씨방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엘릭서 하나라도 만드실 거면 피씨방 빼먹지 말고 가세요. 피씨방을 가시면 여러분들 구슬, 그 구슬 같은 거 주거든요. 그거, 그걸로 피, 저기 엘릭서 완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수렵 이벤트 하는데 여러분들 아이템 판매 아덴 구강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수렵 이벤트 무조건 해야 돼요. 초대장 사시고요. 그 초대장에 밑에 구슬 같은 거, 입장료 그 구슬이 같은 거 있어요. 어, 아덴 기념 주화로 여러분들 뭐를 할 수 있냐? 엘릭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피씨방에서만 가능합니다. 수상한 하늘정원 피씨방 가서 이제 아덴 국왕 보좌관이 등장하는데 요거를 하시면 어, 엘릭서 제작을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기란마을 이벤트 아덴 수호 제작할 수 있는데 특제 퓨어 엘릭서 상자 요거 있죠. 아덴 주화 상자로 엘릭서를 확정을 지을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성장 버프 강화가 바뀝니다. 혈명 버프가 풀린 겁니다. 팔십사 레벨까지. 결론 팔십오 레벨까지 풀린 겁니다. 이게 무려 두 달간입니다. 두 달간. 두 달 동안이면 팔십사 레벨 갈 수도 있어요. 자동사냥 이십사 시간이면. 자, 축복 소멸 상향이 됐습니다. 이게, 이게 대박이죠. 이게. 축복 소멸을 상향시켜준 이유가 있어요. 드상 천을 주죠. 내가 어저께 사냥해보니까 두 시간이면 드상 천이 사라지더라고요. 두 시간이면. 리니지 접어야 되나 이 생각도 나도 했거든요. 근데 축복 소모율을 대폭 증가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두 시간 할 거 세 시간 하게끔 만들어주고 세 시간 할 거 네 시간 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축복 소모율이 뭐냐? 아인이 사라지는 거를 줄여줍니다. 축복 소모율이 증가된다는 거는 이겁니다. 육십 레벨에서 육십사 레벨이면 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육십오 레벨에서 육십구 레벨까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십삼 레벨이면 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래요. 여러분들 뭐 자이언트 인형 낄 수 있고 몸 인형 낄 수 있잖아요. 플러스 알파 되는 거예요. 휘장 경갑 끼잖아요. 플러스 알파 되는 거예요. 피씨방 가면 또 십 퍼센트 플러스 되는 거고. 다시 쓰는 에피소드 이래가지고 공지가 떴죠. 여러분들 뭐 티제이 쿠폰 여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는 건데 이제 여기 아이템이 나와요. 복구할 아이템이. 복구할 아이템이 최소한 나발급이다. 그러면 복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드상 안 받아도 되죠. 경험치 합산! 요거 경험치 합산인데 팔십사 레벨 구십구 퍼센트까지 팔십오 레벨까지 합산인데 이게 두 달 동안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삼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면요. 사월 달부터 시작하면 두 달이, 두 달이라는 얘기예요. 두 달. 두 달 동안 경험치 합산인데 굉장한 효과죠. 요게 드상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 경험치로 따지면. 아이템은 안 나오겠지만. 말 그대로 이십사 시간 자동 사냥을 돌릴 수 있다는 가정하면 팔십오 렙이 찍어집니다. 두 달이면. 신서버 전용 혜택 뭐 요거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요 퓨어 엘릭서 주잖아요. 요거 팔십오 렙 찍어서 퓨어 엘릭서 받으면요 엘릭서 못 만듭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요거 다 합치면 삼십 개밖에 안 돼요. 결론은 출석 체크랑 피씨방 가서 퓨어 엘릭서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퓨어 엘릭서 제작하는 삼십, 서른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줄 거면 서른다섯 개를 주지. 한 번이라 도전해보게.
참 머리 잘 썼죠. 예, 부적은 요거, 요거, 요 부적 주잖아요. 팔십오 렙 찍으시면 요거 와 부적 준다 대박이다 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요게 각인입니다. 여기 적혀 있어요. 여기 밑에 각인템으로, 이 부적 각인템으로 합성이 안 됩니다. 지배의 부적이 안 되고 환부가 안 돼요. 오만 십 층 나오면 모를까 구덱이다. 수렵 이벤트 아덴 국왕 초대장 있죠. 그러면 아덴 국왕 기념주화를 줍니다. 피씨방을 가면. 그리고 피씨방에서 뭘로 만들 수 있냐? 특제 엘릭서 상자에는 엘릭서 힘, 덱, 콘, 인트, 위즈, 카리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확정으로. 특제 퓨어 엘릭서 상자 열 개를 가져다 주면, 얘한테 가져다 주면 얘를 주는 거야. 수렵 이벤트로 특제 엘릭서 상자를 모으면 돼. 열 개만. 그러면 엘릭서 상자를 확정적으로 주는 거야. 백 퍼센트 획득이야. 피씨방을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리마스터 출석 체크. 요건 드상 줍니다. 드상. 피씨 코인부터 시작해서 드상 주던데요. 드상. 생각보다 많이 주더라고요. 세 개, 세 개, 세 개. 두 달 동안은 걱정 안 하고 드상 먹으면서 사냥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여기 업데이트 추출이나 이제 버그님 카페 이런 거, 나 리사모 이제 글이 올라와 있는데 리마스터 아덴 조심이라고 적혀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리마스터님아 백 원만 할 때 채팅창 확인 아닌 지금처럼 엔터 누르시 소지한 아덴이 바닥에 드랍되고 교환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 버그 있나 봅니다. 지금 이게 지금 실제, 실제 버그가 있나 봐요. 아, 좀 조심하십시오. 아, 기사단 패키지 후, 후기 적으셨네요. 자, 기사단 패키지 티제이 선물 상자에서 드상 천 개. 기사단 피씨방 선물 상자를 받으셨나봐요. 기사단의 활부터 시작해서 가죽 갑옷까지 데스나이트 변신 주문서랑 기사단의 주화 일십, 백, 천만, 오만 주화까지 딱 주네요. 피씨방에서 받아보신 분 몇 짜리 줘요? 강짜리 줘요? 택진이 형! 아, 진짜! 테스트 저기 여러분들 피씨방에서 받는 그거 있잖아요. 드상 오백 개랑 강짜리 주네요. <laughs> 피씨방 프리미엄 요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요거 피씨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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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합니다. 요거 받으시면 쿠폰 등록하시고 받으시면 됩니다. 예. 어, 이게 버그님 카페에 나온 추출물이죠. 요게 이제 기사단의 갑옷이에요. 기사단의 갑옷, 기사단의 갑옷이라서 요거 바르는 거고, 이벤트성이고요. 오늘 업데이트 중에 대박 업데이트가 안 된 게 있죠. 인형! 인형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하, 자이언트 삼 단계, 흑장도 삼 단계. 이게 과연 뭘까요? 보시, 여기 보이시죠? 어, 인형 버프 일 단계, 이엑스피 십 퍼센트, 에이치피 엠알 뭐 해가지고 오 단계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인형 컬렉션인 것 같은데, 뭐 조만간 나와보면 알겠죠? 아직 빙산의 일각입니다. 오늘 업데이트는 여러분들 그냥 리마스터만 됐다고 보시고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냥 궁금하시죠? 신규 사냥터도 한번 가봅시다. 어, 여러분들 궁금하니까 아투바 가보려고요. 아투바 은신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잖아. 박힌지 안 박힌지 사냥이 될지 안 될지 궁금하잖아. 사냥 가볼게. 안 박히냐? 야! 아이씨! 장난쳐? <laughs> 아, 용반으로 갈아타고. 야, 안 박히는 거 실화냐? 야, 씨. 야, 장난하지 말고. 아이, 정강 먹어야 되네. 좀, 좀 방어 좀 먹어, 씨.
아이씨, 나, 나, 나 십 대 불이야! 형! 이거 아니지! 매일, 그래, 매일, 매일, 매일 쳐보자. 아, 진짜 형 너무하네, 씨. 매일도 안 박혀. 에이씨, 아씨, 그래, 흰티, 그래, 흰티까지 입자. 아, 나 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흰티, 그래. 나 팔흰티다. 안 박, <laughs> 마법? 어, 마법이나 해보자, 그래. 야, 씨, 이거 실화야. 마법은 바뀌지. 야, 이거 동족 인식 있어! 와! 와, 잡, 잡, 야, 잡. <laughs> 와, 마법으로 금방 죽네. 마, 야, 몰이사냥이야, 몰이사냥. 파벌 사냥하자, 파벌 사냥. 보땅? 아, 루핀, 아예, 아예 클릭. 보땅, 가볼게. 아, 여기 있구나. 버려진 땅. 어? 야, 야! 근데 여기 뭐 꼬미, 이렇게 사냥이 쉽냐? 백십구 분이면 육십 분씩 잡고 두 시간이네. 음, 여기 노, 로에, 넘비섭이라서 아덴 나와요. 경험치 괜찮네. 어, 경험치 괜찮네. 추천 누르셨죠? 업 버튼 누르셨죠? 아프리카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또 뜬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